감사하고요. 우리 두 번째 발표 박남수 교수님께서 건강 형평성 제고와 평생학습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발제를 하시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협성대학교의 박남수입니다. 제가 오늘 구청장님 말씀해 주시고 위원장님 말씀 그리고 기조연설 그리고 첫 번째 발제 내용들이 약간씩 중복되는 느낌이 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건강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법이 건강을 수단으로 볼 것이냐 목적으로 볼 것이냐 그런 관점의 차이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평생교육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건강해야 교육에 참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건강 측면에서 보면 교육을 받고 건강 문해력이 높아져야 이제 건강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 결국에는 같은 내용들이 잘 조정되고 중재되고 짜여져야 되는 그런 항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건강 형평성이지만 사실은 이 건강과 교육에서 격차가 생기는 부분들은 이미 너무 잘 알고 계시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메꿔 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좀 의견을 드리고자 내용을 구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건강 형평성을 얘기할 때 누구의 건강이 좋고 누구의 건강이 떨어지는 수준이냐 얘기할 때 제일 처음 시작하는 것들이 이제 건강권에 대한 내용들이 시작이 됩니다. WHO의 그 헌장 서문에 보면 달성 가능한 최고 수준의 건강을 향유하는 것은 인종, 종교, 정치적 입장, 경제적, 사회적 조건에 상관없이 모든 인류가 누려야 되는 기본적인 권리 중에 하나이고, 우리나라에서도 헌법과 보건의료기본법 등 관련된 법령에서 건강에 대해서 국가로부터 보호받을 권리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모두 그 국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국민들은 본인의 건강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 책임과 의무를 같이 조합해서 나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건강 형평성이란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물론 저는 건강도시, 안전도시, 그러니까 손상 예방 이쪽에 주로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건강 형평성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역에 대한 지역사회 보건을 다루다 보면 차이가 나는 부분들이 확연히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강 형평성, 그럼 health equity, 조금 전에 여러 가지 발제에서 그림이 나왔지만 인구 집단 사이에 불공평한 건강 격차와 형평성을 다루는 개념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유사하게 많이 쓰이는 용어 중에 하나가 건강 불평등.
그 불평등이라는 것은 이제 개인 간 또는 집단 간의 건강 수준의 차이가 있는 상태, 저희가 차이를 또 갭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건강 격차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형평성의 개념을 다루는 데 있어서 불평등의 수준을 확인을 하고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건강 격차를 보는 것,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단기적으로 접근해 나가야 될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건강 불평등을 다룰 때 무엇 때문에 이렇게 건강 수준의 차이가 있는 것일까에 대한 접근에 있어서 밑에 지금 보이시는 이 그림은 저희 보건학이나 뭐 건강증진 쪽에서는 굉장히 거의 잘 알려져 있는 개념인데 건강의 사회적 결정 요인에 대한 거의 고전적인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일 가운데 저희가 유전적으로 타고나고 있는 individual lifestyle factor들이 있지만 사람이 혼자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 간의 변이가 아니라 이 사람하고 같이 살고 있는 가족, 그리고 지역사회, 친구들, 어디서 근무하고 있느냐, 또 어느 정도의 교육을 받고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떤 지역에 살고 있는가. 결국에는 건강에서의 어떤 차이가 나타나는 것은 개인의 변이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그 사람이 위치해 있는 사회경제적 수준에 따라서 건강 수준의 차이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사회경제적 건강 불평등을 의미하는 그런 용어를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 우리가 보건학을 하거나 예방의학을 하거나 이런 보건의료 쪽에서 건강 불평등을 얘기할 때 그 문제는 보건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건강에 미치는 요인이 사회 전반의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회 전반의 문제로 다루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저 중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education이 지금 저 모델에서는 초록색 그 바운더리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찾아본 자료 중에 이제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왜 건강해야 되는가라고 하면 뭐 행복하게 잘 살고 싶어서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삶의 질, 웰빙에 대한 수준을 국제적으로는 어떻게 제시하고 있을까? 뭐 기구마다 지표들이 굉장히 다양하고요. 보는 관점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OECD 자료를 한번 봤는데요. OECD에서 Better Life Index라고 나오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OECD How's Life, 그래서 격년제로 웰빙에 대한 프레임워크를 만들고 지표를 산출해서 그 지표 간의 격차를 보여주는 보고서들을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발간된 게 2020년 작년에 발표된 건데요. 2020년에는 그간에는 우리가 건강 하면은 신체적인 건강만 생각을 하지만 정신건강까지 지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0여 개의 지표가 있고, 현재 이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에서 윗부분은 현재 웰빙 수준을 측정하는 지표고요. 아랫부분은 미래의 웰빙 자원에 대한 것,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공공재로서 뭘 관리해야 되느냐, 어떻게 관리하고 있느냐에 대한 수준을 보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현재 웰빙을 나타내는 key dimension으로는 저 안에 보건 건강도 있고요. 그리고 교육, 여기서는 교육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지금 knowledge and skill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환경적인 문제, 세이프티에 대한 문제, 여러 가지 이제 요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측정하느냐, 오른쪽에 이제 회색으로 네모로 되어 있는 박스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평균으로는 얘기하지 않죠. 평균으로 얘기하지 않고 인구 그룹의 그룹 간의 차이, 이제 between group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룹 간에 어떻게 이게 차이가 있는가 이렇게 보는 게 한 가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는 거는 같은 그룹 안에서 상위하고 하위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박탈 정도, 그러니까 최소 기준도 안 되는 인구 비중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가. 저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삶의 질, 웰빙의 수준을 표현하고 측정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건강 격차다 그러면 그룹 간에 얼마나 차이가 나는가, 같은 그룹이라도 뭐 예를 들어서 소득 하위 20% 대비 상위 20%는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최소 기준도 안 되는 인구는 어느 정도일까? 저 세 가지 기준으로 인해서 건강 격차를 지금은 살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 나온 저 프레임워크, 그러니까 수정된, 개정된 프레임워크에서는 건강을 단순히 신체적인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 저기 보시면 소셜 커넥션이라고 들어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미 다 삶의 질을 나타내고 있는 지표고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결정적으로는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고 또 그런 것들이 건강해야 나머지 자원들의 활용 그런 것들이 잘 되는 것이라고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밑부분에 이제 미래의 웰빙의 자원이 뭘 거냐라고 보면 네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내추럴 캐피탈이 있고요. Economic capital, human capital, 그리고 소셜 캐피탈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교육하고 보건하고 관련되어 있는 자원이라고 보면 뭐 기본적으로는 휴먼 캐피탈이 되겠지만 결국에는 뭐 소셜 캐피탈도 분명히 포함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렇게 이제 지표가 구성되어 있는 걸 중심으로 해서 주요한 것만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라고 되어 있는 dimension의 인디케이터는 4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평균 수명이고요. 0세 때의 기대 여명 저희가 평균 수명이라고 얘기를 하죠. 두 번째는 얼마나 건강하다고 생각하느냐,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건강을 물어보고, 세 번째는 자살, 그리고 술, 그리고 약물로 인한 사망. 그리고 네 번째가 우울감에 대한 이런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이제 한번 같이 봤으면 해가지고 올린 자료는 그러니까 perceived health입니다. 얼마나 건강하다고 생각하느냐, 물론 표준화된 설문 도구가 있고 문화마다 이해하는 것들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걸 감안하고 저희가 봤을 때, 뭐 평상시 나는 오늘 건강 수준이 난 좋다고 생각해, 아니면 매우 좋다고 생각해 라고 응답한 비율인데, 보시면 오른쪽에 거의 90%에 가까이 가고 있는 나라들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 그 다음에 뉴질랜드, 캐나다 이런 쪽이 이제 수준이 높게 나온 것이고요. 왼쪽으로 올수록 이제 건강에 대해서 주관적으로 나는 그렇게 건강한 것 같지 않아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OECD 29개 나라 평균이 지금 한 65 정도 되는데요. 한국이 이제 제일 왼쪽입니다. 그리고 2010년보다 지금 2017년이 떨어져 있는 추세이죠. 그래서 나라 간에 봤을 때도 이게 실제로 건강이나 보건의료 수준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 저기에는 해석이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민감하면 더 비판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29개를 비교했을 때는 한국이 지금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수준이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교육을 하고 그리고 보건에 대해서 건강증진 사업을 할 때 반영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룹 간에 이런 인지된 그들의 전반적인 건강 수준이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라고 보면 가운데 그래프에 1이 있는데요. 1 위쪽은 이게 남녀 성비를 본 것이라 1 위쪽은 여자들이 더 좋은 지표, 그리고 1 아래쪽은 남자들이 더 좋은 지표입니다. 보시면 전 세계의 어느 나라도 남자와 여자의 격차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남자가 더 유리한 나라가 있고 여자가 더 유리한 나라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희가 건강 형평성의 개념에서 성별 간의 격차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저희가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도 반드시 고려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세이프티에 대한 부분을 봤는데요. 세이프티에서도 homicide, 그러니까 살해에 대한 그 살인에 대한 그런 지표도 있고, 얼마나 밤에 걸어다니는 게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느냐라고 물어본 주관적인 인식이 있고, 도로교통사고 사망 지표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필링 세이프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밤에 살고 있는 동네나 그 지역에서 혼자 걸어다니는 것이 얼마나 안전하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보면 1 위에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거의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여자들이 취약계층이다. 안전에 관련해서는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실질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이제 개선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바보다 이제 다시 더 약간씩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조금 더 개선되고 있지만 여전히 남녀 간의 격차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연령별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15세에서 29세, 30에서 49세, 50세 이상 이렇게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이제 가장 안전하다고 긍정적으로 대답을 해주신 분들은 아무래도 연령이 높으신 분들인데, 특히 한국과 그리고 일본 이런 나라에서 어르신들이 이제 조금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나서 연령 간에도 어떤 이런 삶의 질 내지는 웰빙을 인식하는 그런 지표들이 차이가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human capital에 대한 indicator인데요. 밑에 보시면 이제 risk factor로 작용하는 것이 흡연율과 비만율입니다. 그래서 smoking prevalence가 있고 obesity prevalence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사실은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들이 한국은 어떻게 되었느냐라고 해서 OECD 저희 대표부에서 이제 한국의 데이터를 번역을 해서 올려놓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지금 여기서 파란색은 남자가 우위인 지표들이고 여자가 우위인 지표들, 그러니까 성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걸 저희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령대별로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에서도 국가 간의 연령별 차이가 있듯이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보시면 중년층 그리고 뭐 장년층 이렇게 차이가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조금 더 들여다본다라고 하면 제4차 국민건강증진 종합계획, 이제 올해부터는 5차가 시작이 됩니다만 작년에 발간했던 동향보고를 보면 건강 격차 지표로 성인 남자 현재 흡연율을 보시면 이 그래프에서 위에 부분은 지금 이제 왼쪽은 소득별이고요. 오른쪽은 지역별 격차입니다. 보시면 소득별로 확연한 차이가 계속 유지되고 있음을 볼 수 있고요. 지역별 격차에서는 읍면 지역이 더 취약한 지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성인 여자 연간 음주자의 고위험 음주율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득별 차이는 약간의 편차는 있습니다만 차이가 쭉 발생되는데 읍면 지역의 성인 여자의 연간 음주자의 고위험 음주율이 굉장히 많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비만 유병률이 risk factor, 미래의 자원의 risk factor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격차가 계속 유지되고 있고 또 이렇게 격차가 점점 커지고 있음, 그리고 소득별 격차가 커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건강 격차와 불평등이 있을 때 이걸 완화하기 위한 노력은 무엇을 할 것인가? 이 WHO에서 Closing the Gap in a Generation이라는 리포트를 내면서 나라 간의 그리고 within country의 어떤 전략에서 결국에는 세 번째 줄에 있는 것처럼 Taking Action on Social Determinant of Health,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요인을 관리해야 이 갭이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제 WHO 유럽 본부에서 2017년에 나온 것입니다. Health equity와 웰빙을 위해서 참여 그리고 engagement와 participation에 대한 전략들을 네 가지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보면 지자체의 노력 그리고 시민들의 참여 그리고 어떻게 이 참여를 확대시킬 수 있는 문호를 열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제도와 인프라 이런 부분들이 주요 불평등 완화를 위한 노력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민건강증진종합계획 조금 전에 고광욱 교수님이 보여주셨는데요. 여기에 대한 세부 지표로는 소득 수준에 관한 형평성 목표치 그리고 지역 수준에 관한 형평성 목표치를 설정해 놓고 국가 목표치를 설정해 놓고 지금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했던 것이 그럼 현재 한국의 평생학습에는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있을까? 작년에 이제 통계청에서 2020년에 했었던 평생학습 개인 실태조사를 한번 봤는데요. 그 전체 뭐 형식교육, 비형식교육 다 있습니다만 보시면 건강에서의 취약계층, 그러니까 고령층, 그리고 학력 수준이 낮은 층, 그리고 소득이 낮은 층, 그리고 읍면지역, 그리고 취약계층의 참여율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결국에는 건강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그 떨어져 있는 사람들한테 교육이 좀 더 투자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교육에서도 그분들은 교육에서도 똑같이 격차가 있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된 거죠. 물론 저기에는 뭐 기회가 없었을 것이냐 아니면 본인이 참여를 안 했을 것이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저희가 건강과 평생학습을 다루고자 할 때 결국에는 건강의 취약계층이 사회 경제적인 요인이 다 떨어지는 수준이다 보니까 평생학습에 있어서도 취약계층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회 건강의 사회적 결정 요인에서 교육 수준은 그러니까 교육을 많이 받으면 이게 뭐 제도적인 저희 교육과정을 통한 교육 이외에 평생학습까지 포함하면 다른 자원에 더 쉽게 접근이 가능해지는 거죠. 교육을 통해서. 그리고 새로운 훈련 기회를 더 많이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시민활동이나 정치적 과정에 대한 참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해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복잡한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 복잡한 기술을 더 잘 익힐 수 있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역 내 접근, 그래서 여기서는 population based policy, 그러니까 어떤 그룹이 취약계층이냐에 대해서 접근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다음 지역 간, 아마 연수구도 그렇지만 인천광역시를 볼 경우에도 지역마다 아니면 읍면동마다 격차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지역 맞춤형의 area based policy를 진행하는 것이 훨씬 더 앞으로는 접근해 나갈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례 두 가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건강에 대한 주민의 요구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자치단체에서는 건강격차 해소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관내 대학과 지자체가 같이 합치해서 건강관리에 관한 평생학습 플랫폼을 구축을 해서 이런 부분들이 건강도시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하고도 일치를 하고 보건을 벗어난 범위의 확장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서울시에서 건강 생태계 조성 사업이 있는데요. 건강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주로 이제 강조하고 있는 부분들은 소생활권으로 구성을 하고 주민을 조직화하고 자원을 네트워크하고 수평적 민간 거버넌스를 구축한 것이 우수한 사례로 지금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삶의 질을 위협하는 위험 요인으로서 인적 자본에 대한 투자가 이제 교육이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그 시민들이 건강 정보에 대해서 접근성을 제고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건강 격차 취약계층에 있어서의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면은 평생학습에서도 같이 참여를 제고시킬 것인가에 대한 그런 다각적인 노력이 반드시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제 박 교수님 굉장히 유익한 자료 내용으로 이렇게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보니까 이 건강 취약계층이 평생학습 쪽에서도 또 취약계층이네요. 그런 어떤 중요한 또 시사점을 발표를 해주셨고, 우리 박 교수님은 이제 상당히 유명한 부분이 전국의 이제 안전, 우리 그 한국의 각 지자체의 그 안전을 안전지수 이게 평가해서 또 발표하는 그런 또 총책임을 또 맡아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오늘 또 안전과 이런 건강과 평생학습 이렇게 연계해서 또 좋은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